문제예요. <laughs> 무조건 내 클럽 헤드보다 해야 돼요. 레슨 끝!
끝! <laughs> 아, 끝났네요.
<laughs> 김가영의 불가능은 없다. 오늘은 스윙이 아니라 숏 게임 레슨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숏 게임 레슨을 제대로 받을 기회가 별로 없는데 여기는 실내에서 굉장히 어느 정도 거리도 있고 벙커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숏 게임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각자 또 생각하는 문제점이 좀 다르잖아요. 그동안 고민이셨던 숏 게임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어프로치 할 때 거리감이 일정치가 않아가지고 이제 감으로 하다 보니까 아마 아마추어들 다 비슷할 것 같은데 <laughs> 예, 감으로 하다 보니까 컨디션이 좋은 날은 기가 막히게 좋은데 아닌 날은 기가 막히게 또 안 좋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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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은 이 거리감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궁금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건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연습을 제대로 못하는 <laughs> 경우가 많아요.
예, 안 해본 거죠. 예, 예, 네,
그래서 여기가 또 거리감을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거리감이 왜 안 맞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맞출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클럽은 어떤 클럽을 잡으셨나요?
저는 주로 56도.
56도.
예,
아, 그러면 56도로 제가 저기에다 바구니를 놨어요.
네, 네,
저 바구니에 캐리거리를 맞춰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어프로치를 할 때 문제점이 뭐냐면 내 손보다 클럽 헤드가 백스윙 했을 때 뒤로 가면은 무조건 미스샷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 네,
이 클럽이 뒤로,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한 캐리 거리 한 15m 정도의 거리를 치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짧은 어프로치를 할 때는 그렇게 뒤로 많이 안 빠지는데 클럽이 뒤로 뒤로 계속 거리가 길수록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네. 아, 네,
그럼 여기에서 뒤에서 쳐져 맞으면은 타닥거리면서 터치가 일정하지 않고 또 뭐 좀 허리 써서 좀 잘 들어가면 또 터치가 나오고 그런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예. 네,
무조건 내 클럽 헤드보다 손이 앞에 있어야 돼요. 그 거리가 길다고 하더라도 손이 앞에, 손보다 클럽 헤드가 앞에 있어야 돼요.
아, 네.
여기서 클럽 헤드가 뒤로 가는 거는 이 어프로치는 특히나 오픈 스탠스를 서는데 여기에서 클럽이 내 손보다 뒤로 간다는 건 엄청 뒤로 많이 간다는 이야기거든요.
음,
그러면 여기서 어깨가 조금만 떨어져도 무조건 미스 샷이 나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예.
뒷땅 칠 수도 있고 뒷땅 칠까 봐 조금이라도 들어버리게 되면 topping이 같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거리감이 일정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내가 클럽 헤드가 앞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내가 칠 수 있는 그 컨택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네. 아,
그렇게 감각이 떨어지는 편이 아니에요.
네.
그런데 내가 감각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백스윙을 하고 있으니까 터치감이 일정하지 않아서 그런 샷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얘도 백스윙 문제예요.
그렇죠. 백스윙이 문제예요. <laughs> 자, 한번 어드레스 해보세요.
<laughs> 알겠어요. <laughs> 알겠어요.
자, 여기에서 클럽 헤드가 자, 여기서 짧은 거리일 때는 크게 넘어가지 않아요.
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뒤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예.
자, 클럽 헤드가 이 toe가, 자, 여기가 힐이고, 자, 힐이고 여기 끝 앞쪽이 toe란 말이에요.
네.
이 toe가 내 앞을 향하게끔. 내 손보다 뒤로 가지 않게끔.
아, 네.
네. 손목 코킹이 뒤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이쪽으로. 만약에 넘어가더라도 이쪽으로.
네.
네. 절대 뒤로 오지 않게끔. 그렇죠. 오! 레슨 끝!
끝! <laughs> 아, 끝났네요. <laughs> 아, 네네.
<laughs> 자, 한번 또 쳐보세요. 자, 터치감을 한번 느껴보세요. 클럽 헤드가 앞쪽으로 갔을 때.
아, 네.
자, 더 백스윙이 손목을 지금도 쓴단 말이에요.
네. 네.
손목이 아니라 어드레스 해보세요.
네.
자, 손목을 쓰는 게 아니라 내 엄지손가락을, 내 엄지손가락이 오른쪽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내 몸 앞을 향해서 그대로 가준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네. 아, 돌지 않, 예. 그대로, 예. 예. 예.
네. 좋아요. 오! <laughs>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백스윙이 뒤로 가지 않으면 앞으로 가면 이쪽이 빠져나가는 게 훨씬 더 수월해진단 말이에요.
네. 네.
앞쪽으로. 자, 다시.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게 있어요.
네. 네.
이게 보면은 드라이버에서부터 퍼터까지 리듬이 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문제점이 다 비슷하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문제점이 좀 다 비슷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약간 치다 말려고 하는 느낌의 스윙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스윙을 할 때에도 약간 탕 치고 너무 말아버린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어프로치에서도 그런 현상이 좀 발생을 해요.
네.
이게 보통 아마 퍼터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내가 공을 치는 순간 힘을 놔버리니까 공이 어느 날은 조금 자신 있게 들어가면은 너무 세게 나가고 어느 날은 너무 약하고 그런 거거든요.
<laughs> 네. 네.
여기에서 하나의 기준점을 잡아야 돼요. 어디냐면 공이 아니라 내 왼쪽 허벅지 바깥쪽까지 힘을 그대로 유지해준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내 공이 아니에요. 공을 치는 순간 힘을 자꾸 빼버리기 때문에 내 왼쪽 허벅지 바깥쪽을 향해서 임팩트를 한다라는 느낌만 가져도 내가 터치감을 좀 일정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공이 아니라, 자, 백스윙 앞으로 했죠.
네.
여기에서 공이 아니라 공 왼쪽 허벅지 바깥 방향을 향해서 임팩트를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회전이 하다 말고 그냥 손목으로 털어치는 게 아니라 좀 빠져나가는 일정한 컨택을 만들어내면서 거리감을 좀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아, 또 이렇게 돌아가네요.
뒤로 가죠.
예, 예.
앞으로. 그렇죠. 네. 자, 왼쪽 허벅지만 생각하세요. 왼쪽 허벅지 바깥쪽을 향해서 임팩트 한다는 느낌만.
허벅지만. 네.
네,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거기서 더 힘을 주란 이야기가 아니라 여기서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왼쪽 허벅지 바깥쪽을 향해서 그냥 임팩트 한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 네. 바깥쪽을 향해서.
네.
네.
왼쪽 허벅지 바깥쪽 방향.
아, 네.
그러니까 백스윙이 너무 큰 상태에서 너무 이렇게 탁탁 노는 스윙을 하니까 더 어찌됐건 거리감 맞추기가 쉽지가 않았던 거예요.
예.
자, 백스윙 바깥쪽으로 해가지고 그렇지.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선 백스윙을 바깥쪽으로 하는 게 컨택을 일정하게 만드는 가장 큰 첫 번째 방법이, 여기서 백스윙이 더 커지더라도 이쪽으로 너무 올려고 하지 말고 앞쪽을 향해서.
예. 네. 예.
네, 그런 느낌으로 백스윙 너무 크게 하려고 하지 말고.
아, 네. 아, 예.
네, 오늘 숏게임에 대해서 좀 알게 되는 시간이 되셨나요? 어떠셨나요?
문제점을 알아가지고.
<laughs> 근데 사실 문제점이 똑같죠, 샷이랑.
<laughs> 네. 네. 좀 신기할 정도로 처음 얘기해 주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네, 보통 다 똑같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심플하잖아요.
네.
아, 그냥 샷이랑 똑같으니까 문제점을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자.
네. 네.
그런데 특히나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이 뒤로 가서는 절대 좋은 컨택이 나올 수 없다라는 거니까 그냥 그 부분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연습하실 거죠?
아, 연습해야죠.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